여러분, 이것이요, 뭔 줄 아세요? 금은화예요. 금은화. 겨울에 얼어서 얼은 건 소생이 없더라고요. 얼은 건 버티다가 가버리더라고요. 근데 야는 어떻게, 야 하나는 씨가 떨어졌어요. 얘도 그냥 이파리 똑 따서 심어줬는데 뿌리가 나지 않으면 얘가 이 새싹이거든요. 얘는 새싹이에요. 새싹. 얘는 애미고 이파리만 심어줬어요. 이파리만 이렇게 꽂아줘 봤는데, 아이고, 우리 집 양반은 이거 자연에 역행하는 거라고 그냥 볼 때마다 이 아들을 그렇게 푸대접을 하더라고요. 응? 그거 무슨 역행이요. 역행은 이렇게 해서 다 번식하고, 응? 화분 수를, 응? 눌리는 거지. 그런데 이거 좀 그 양반한테, 구석에 감춰놨다가 창틀에 햇빛 지는데 거기다 감춰놓고 내가 물 줬어요. 하도 귀천을 해서. 근데 다른 건 다 그냥 10개도 더 해놨는데 다른 건 다 죽었어요. 죽었는데 야가 뿌리 내렸다는 증거가 이 새싹이 나왔다는 얘기예요. 응? 야는 야 하나만 신기하게 늦도록 잘 버티고 있구나 했더니 얘가 싹이 나왔어. 그런 거 보니 뽑을 수는 없지만 야들이 또 스트레스 받을까봐 뽑을 수는 없는데 이 증거가 뭐예요? 아, 이 새끼를 낳잖아요. 새싹이 났잖아요. 뿌리가 났다는 얘기지. 뿌리가 나지 않았으면 이 새싹이 나올 리가 없거든요. 이파리 하나만 똑 따서 이렇게 심어줬던 거예요. 근데 기간은 이거 3개월도 넘었어요. 기간은 3개월도 넘었어. 지금 6월달이니까 한 2월 말경쯤 이렇게 해준 것 같은데 3월, 4월, 5월 한 3개월 한 100일쯤 된 것 같아요. 100일쯤. 예, 이파리 똑똑 따서 이게 심어준 지가 100일쯤 된 것 같아. 예, 엄마와 새싹. <laughs> 신기하잖아요? 아유, 너무 신기해요. 그게 무슨 자연을 역행하는 거요. 참, 이 만물을 자기의 갇힌 시야? 자기 개념 안에서 만물을 바라보면은 만물을 제대로 볼 수가 없더라고요. 자기를 무시해야 돼요. 자연을 보아도 내가 세상 지식을 다 가졌다고 생각을 하고 자연을 보면은 볼 것을 못 봐요. <laughs> 배우는 자세, 아, 나는 뭘 알겠느냐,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다는 걸 생각을 하고 그런 자세로 살아갈 때 내가 보여지는 게 있고 들려지는 게 있지, 나는 다 알아. 우리 집 양반의 단점은 그거예요. 근데 그게 하나하나 약해져 가는데 아주 더 멀은 것 같아요. 이 이파리 하나만 심었는데 이 싹이 난 거 봐. 근데 뿌리가 어떻게 되나 궁금하지만 얘들이 스트레스 받아서 가면 또 어떻게. 그러니까 그렇게 해보지를 못해요. 예. 여러분 뭐든지 원하면 해보세요. 다 그냥 가고, 그리고 식물도 참 예쁘다 예쁘다 해야지 얘들이 신이 나지. 사람이 주인이에요, 얘들한테는. 그런데 그냥 배기 싫어 역행하는 거요. 뭐 막 그렇게 하니까 다 가버리더라고. 시들시들하고 다 가버리더라고요. 한꺼번에 싹 가는 게 아니고 오늘은 이놈이 가고 내일은 저놈이 가고 그리고 다 가고 얘 하나 남았어요. 얘 하나. 얘는 그 소리 듣지 않고 저 창틀에다 감춰놓은 거예요. 햇빛 쬐고 창문 열어놓은 바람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데다 감춰놓고 물을 줬어요. 근데 얘만 유일하게 살아서 싹을 피웠잖아요. 예. 여러분 초보생들도 한번 해보세요. 식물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물 주고 자꾸 관심을 가지고 뒤다보세요. 얘들처럼 이렇게 싹이 나잖아요. 예. 여러분 건강하세요. 여러분들 삶 속에 열매가 있기를 축원합니다. 건강하세요.